안녕하세요. 퀴즈 문제를 진행 맡은 귀염토끼 인사드립니다. 모든 분이 목표하신 곳까지 이뤄지시길 바랍니다. 제게도 계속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과 저와의 상부상조라고 할까요? 그럼 오늘도 모든 분들께 기쁜 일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고려 제삼십일 대 왕으로 중국 원나라를 배척하고 친원파인 기씨 일족을 제거하였고 쌍성 총관부를 폐지하였으며 빼앗긴 영토를 수복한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공민왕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태종 십삼 년에 실시한 일종의 주민등록증 제도로 십육 세 이상 남자라면 누구나 휴대해야 하는 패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호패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갑 오개혁 이전의 소설로 신소설이 나오기 전까지의 소설을 지칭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고대 소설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의도적으로 자녀를 두지 않은 맞벌이 부부를 부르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딩크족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주로 녹말작물을 발효시켜 차량 등의 연료 첨가제로 사용하는 바이오연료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이오에탄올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조선 제이십이 대 왕 정조의 개혁 정책을 뒷받침하고 젊고 유능한 인재를 교육하는 기능을 한 왕실 도서관이자 학술연구기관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규장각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의회에서 한번 부결된 안건은 같은 회기 내에 다시 제출할 수 없다는 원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일사부재입니다. 어떠세요? 퀴즈 문제가 잘 풀리시는지요? 퀴즈는 일종의 암기 문제로 암기 문제는 반복적인 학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조건 저절로 외워지는 학습 효과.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으로 보다 편하게 컨텐츠 즐기시며 계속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강제 예금을 요구당했을 때 차입하는 측이 실질적으로 부담하는 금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실효금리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기계의 제어 시스템을 생물유기체의 신경계와 연관하여 연구하는 학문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사이버네틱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고려말 공양왕 때 혁명파 신진 사대부의 경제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실시된 토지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과전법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텔레비전, 전파의 틈새를 이용해 문자, 도형 등의 정보를 정지화로 방송하는 시스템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문자 다중 방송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천사백이 년 김사영, 이무, 이회 등이 작성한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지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혼일강리역 대국도 지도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좌우 대뇌 반구 사이 셋째 뇌실의 뒷부분에 있는 솔방울 모양의 내분비 기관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솔방울샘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임진왜란 이후 부국강병의 기틀을 다졌지만 인조반정으로 폐위된 조선 제십오 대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광해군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증권회사에서 고객의 자산 규모와 투자 성향 및 위험 수용도를 파악하여 적당한 금융상품 등에 투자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레버 카운트입니다. 퀴즈 풀이는 도움이 되셨나요? 매일매일 쉬지 않고 새로운 퀴즈가 올라옵니다. 편하게 신규 컨텐츠를 보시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를 선택해주세요. 저에게도 솔직히 광고 수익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서로 윈윈한다는 뜻으로요. 그럼 목표하신 곳까지 성공하시길 기원드려요. 감사합니다.